오늘 날씨가 진짜 많이 흐려서 비는 오는 것 같은데 안 오는 것 같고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오전에 영어 수업 끝나고 나서 오후에 후배가 성수동에 메이크업샵을 개업을 이틀차라고 해서 이따가 시간이 맞으면은 조금 가서 격려를 해주고 싶은데 오늘 저녁에 아이롱펌 그 교육이 있어가지고 좀 교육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영어 수업을 좀 먼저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안개가 진짜 심해가지고 뭐 차를 잘 도착을 했고 오늘 교육 장소는 투썸플레이스 명지대점 그래서 교육을 진행한다고 하고요. 생각보다 꽤 크네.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자리가 예약되는 경우도 있나요? 10시부터 예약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여기 3층으로 가시면 돼요.
3층으로 가면 돼요? 아, 3층이라고 하니까. 수업을 안 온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허니 레모네이드. 공부 만나면 가지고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3층인데. 머리가 아까 전에 평상시 수업할 때 뵀던 분을 한번 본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마 10시 예약이시면은 3층 오른쪽 방으로 가시면 돼요.
네. 오른방이요. 감사합니다. 여기 예쁜데 사람 진짜 없다. 뭐 시간대가 시간대겠지만은 여기 보면은 스터디존이라고 나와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펌 계속하면 머릿결 상하죠?
네. 그쵸. 그쵸.
얼마에 한 번씩 해야 돼요?
보통 주부분들이나 여성분들 염색하세요? 염색 따로 안 하세요?
염색도 안 해요.
염색 따로 안 해요? 그러면은 아무리 빨라도 3개월.
평상시 트리트먼트나 이런 게 중요해요?
너무 중요하죠.
머리감고 나서 발레를.
귀찮으면은 요즘엔 no wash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굳이 이 지점을 한 이유는 the reason why I choose this 명지대점 is the other place no system of reservation. 다른 지점은 전화했더니 예약 제도가 없대.
On Saturday?
On Sunday.
Sunday.
I alone.
Alone or
I drove. Do I drove? I drove a car.
Drove, yes, drove.
식료품.
Groceries.
Groceries. Groceries. A lot of groceries.
아, 오케이, good.
My last week is very busy.
Busy.
It's too many customer coming for because of the after sunlight. I prepare for my education. Because Today.
Today? After this class?
After this class, another hair shop is 요청하다?
Request or ask you?
Men's long hairstyle and iron perm. So today I have to go 구파발.
Oh. There? 구파발.
구파발 hair shop for education.
오.
So
If you want to use verb, 동사를 쓰시고 싶으면 educate.
네. Educate or
Or 뭐 명사로 써서 교육이 있어요. 그렇게 할 경우에는 in the case education 명사로 교육, 동사로는 educate 교육하다. Yeah, keep going.
Okay. So that's it. <laughs>
You're so busy.
Yeah. 오늘 이제 수업이 끝났고 이 클래스가 약간 좀 회화 클래스인데 문법 위주를 좀 가르치려는 게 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고민이 있었었는데 문법을 배우면서 되게 재밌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가지고 제대로 말을 하는 방법을 좀 먼저 배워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상입니다. 시간은 벌써 슬슬 저녁이 돼서 어두워졌고 교육할 거를 어떤 순서로 할지 조금 정리를 해놓고 이제 조금 있으면 출발해서 교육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교육장 앞에서 다시 킬게요. 오늘의 교육 장소입니다. 구파발에 있는 미용실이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이롱을 하는 이유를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옛날에 만들었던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롱 20호의 경우는 1호랑 롯드가 똑같아요. 각각 이제 한 바퀴씩 말았을 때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샴푸에다가 1시간 정도를 하고 나서 컬감에 대한 걸 테스트를 해봤는데 직모 스타일이시고 굉장히 많이 볼륨이 살고 옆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뒷머리 길이는 이 정도면 저는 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비리 국가지였어요.
열심히 기르셨네요.
모발이 두껍지는 않고 살짝 얇은 모에 속하고 아이롱을 저는 딱 20호, 18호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 곱슬기가 그래도 좀 있다고 하시면은 저는 20호랑 매직기로 사용하면은 충분히 컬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운펌만.
nape 위주의 커트를 좀 오늘 보여드리게 될 것 같은데 질감 처리랑 공기감을 넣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들어가면서 요렇게 빠지는 라인으로 요런 식으로 계속 계속 체크를 해요.
음, 너무 예쁜데요? 음, 너무 예쁜데요?
질감을 좀 어떻게 만들지, 일단 어떻게 만들지.
음.
다음 번 먼저 살짝만. 근데 이 약은 조금 묽어서 아마 강하게는 안 눌릴 거예요.
진짜 자연.
그래서 하은쌤 성격에는 조금 이제 만족스럽지 않겠죠.
아, 그죠.
<laughs> 그치?
완전 저랑 가깝.
그러니까 제가 하은쌤 스타일이 너무 재밌는 게 저 사람 머리 잘해. 근데 나랑은 스타일이 정반대야 완전.
정반대.
<laughs> 그래갖고 그래서 하은쌤 인스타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물론 제가 오일을 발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반짝반짝하죠.
네.
귀 조금 내리게 자연스럽게 그냥 좀 툭툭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좋은데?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머리 모양이랑 컬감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우리가 근데 <laughs> 요 머리를 이렇게 뒤로 넘겨주시면은 아까랑은 다르게 머리가 훨씬 더 텍스처가 많이 살죠.
진짜 잘 어울려.
그리고 요렇게 넘기면은 이쪽에서 요렇게 더 메이트가 뒤쪽으로 이동을 해요. 그럼 머리가 여기에 뭉치게 돼요. 그래서 이쪽의 볼륨이 가만히 놔둬도 요렇게 자연히 잘 살게끔 스타일링이 되고 괜찮으실까요? 머리 괜찮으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올게요. 다음에 봬요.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머리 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교육하면서 진짜 너무, 너무 좋은 에너지 진짜 잘 받고, 오랜만에 교육하면서 이제 제가 알고 있던 거 정리도 한 번씩 딱 되고, 생각했던 것도 이제 다시 한번 좀 하면서, 아, 진짜 너무 좋은 시간 오늘 보내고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집에 가서 편하게 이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원래 내일 이제 교육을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어제 좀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 이제 잘 해결됐으니까 편하게 시간 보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집에 가야죠.